사순절 동안 잠시 중단했던 이사야서 말씀으로 다시 이제 새벽 기도를 진행하는데요. 어, 이 사십 장을 이제 이미 두어 차례 했는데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사십 장 이후는 바벨론 포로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예루살렘과 성전이 파괴되고 나라는 망하고 많은 이들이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예루살렘은 무너져 황무지와 같은 곳이 되었고 후에 아마하레츠, 그 땅의 백성이라 불리게 되는 가난한 백성들만이 근근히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에게 칠십 년은 눈물의 시간이었습니다. 뭐 먹고 사는 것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성전이 파괴되고 나라 잃은 백성의 서러움 때문이었습니다. 이는 분명 그들의 반역적인 불순종의 결과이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인 선지자들을 통해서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수없이 촉구하셨지만 끝까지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듣지 않은 대가입니다. 그럼에도 그들 가운데는 하나님이 자기들을 버렸다고 생각하면서 그나마 있던 믿음마저 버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어리석은 인간의 전형적인 모습인 것이죠. 자신의 반역적인 불순종은 회개하기, 회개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이 부분을 기록한 선지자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킨 백성들도 많았고 자신들의 불순종의 결과임을 깨닫고 나름대로 영적 각성과 개혁운동을 전개한 이들도 있었습니다. 이 눈물의 시간에 그들이 깨닫게 된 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더 깊은 관계, 하나님과 올바르고 깊은 관계를 맺으려는 자는 제사가 아니라 말씀에 집중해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도 없고 순종도 없는 형식적이고 빈 껍데기의 제사가 아니라 산제사, 즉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자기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살아있는 제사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선포된 말씀이 바로 사십 장과 그 이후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위로의 메시지였고 회복과 귀환을 알리는 가슴 벅찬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역적인 불순종을 밥 먹듯이 했던 자들을 여전히 내 백성이라 하시면서 그들을 위로하라 하십니다.
그들이 이러한 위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 모두가 회개하고 돌이킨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 백성이라 하시며 그들을 위로하라 하십니다. 내 백성이라 하실 때는 그들과 맺은 언약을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셨으며 그들은 스스로 언약을 깨뜨렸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심으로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여전히 신실하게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당신의 사랑을 반역적인 불순종으로 생채기를 내었던 그들을 여전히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문은 자기 백성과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여전히 긍휼히 여기사 친히 위로하시고 또한 약속하신 대로 그들을 구출하시고 회복하기 위해서, 회복시키기 위해서 친히 임하시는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위로와 구원과 회복을 이끄실 왕의 귀환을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외칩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왕의 대로를 예비하라는 명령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임하사 자기 백성을 데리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 그 길을 예비하고 사막에서 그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광야는 <clears throat> 바벨론 포로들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갈 때 거쳐야 하는 길입니다. 광야 사막은 포로되었던 자들이 자유를 얻어 그들의 땅으로 돌아갈 때, 돌아올 때 통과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 옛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따라 광야를 통과한 것처럼 말입니다. 그때 그들은 지리적인 광야와 사막에 있었던 것만이 아니라 스스로를 광야로 만들었고 사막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고 창조주를 한낱 송아지로 만들어 숭배했습니다. 애굽의 노예였던 때를 잊고 자신들의 힘으로 자유를 얻은 것처럼 한없이 교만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가나안을 차지할 수 있는 것처럼 거들먹거렸습니다. 광야의 높은 산들처럼 그렇게 높아졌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 광야길에서 만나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반석에 물을 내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친히 앞서 장막 칠 곳을 찾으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힘들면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반역적인 불순종을 밥 먹듯이 했습니다. 급기야 가나안 정탐 후에는 왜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서 우리와 우리 자녀까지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광야의 깊은 골짜기처럼 스스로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런 까닭에 그들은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면 통과할 수 있었던 광야를 무려 사십 년 동안 유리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십 년은 광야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연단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사십 년의 시간은 그들 가운데 높아진 봉우리는 낮아지고 무너진 곳은 다시 돋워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길이 참으시고 신실하심으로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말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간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포로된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돌이키실 때에 그들 가운데 높아진 것들과 무너진 것들을 다시 평탄하게 해야 합니다. 높아진 마음들, 자신과 세상의 것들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우상숭배의 자들, 마치 하나님 없이도 살 것처럼 행하는 방자함, 그 모든 높아진 것들이 낮아져야 합니다. 자신들의 반역적인 불순종은 깨닫지 못하고 현실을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깊은 골짜기에서 나와야 합니다. 원망과 불평, 불신과 불순종의 골짜기를 회개와 회개와 감사로, 신뢰와 순종으로 채워 평탄하게 해야 합니다. 바로 그렇게 평탄하게 된 대로에 왕께서 임하실 것입니다. 거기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다시 약속의 땅으로 이끄시는 왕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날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미 그들의 왕께서 오셨지만 그들은 왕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높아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랍비들의 해석과 권위를 높였습니다. 자신들의 전통과 기득권을 높였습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그렇게 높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좁아지고 편협해지고 왜곡되었습니다. 황폐해졌습니다. 무너진 골짜기와 같아졌습니다. 그렇게 높아진 산들과 무너진 골짜기로 가득한 것이 지금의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상태입니다. 높아진 것들은 낮아져야 합니다. 무너진 것들은 다시 돋우어져야 합니다.
감사하게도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 하고 계십니다. 높아지고 무너져 그 눈이 가려진 유대인들 가운데 점점 많은 이들이 눈이 밝아져 그들의 왕이시며 메시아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게 되고 돌아오고 있습니다. 광야의 대로가 서서히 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광야와 사막과 같은 유대인들의 마음의 대로가 열려서 왕이신 예수님을 그들이 바라보고 또한 왕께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 가운데 높아진 것들, 무너진 것들이 무엇인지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 한국교회를 보면 광야와 같고 사막과 같습니다. 높아진 것들이 너무 많고 반대로 무너진 것 역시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가운데 높아진 것들 낮아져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무너진 것들은 다시 돋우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높아지고 무너진 광야길을 왕이신 주께서 다시 임하실 수 있도록 참된 회개와 겸손과 순종으로 돌이켜 그 길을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주님, 왕의 귀환을 선포하는 선자의 목소리를 우리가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 옛날 이스라엘, 그리고 지금의 이스라엘, 그리고 우리도 우리 가운데 높아진 것들, 우리 가운데 무너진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높아진 것들은 낮아지게 하시고 무너진 것들은 다시 돋우어져 평탄하게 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주님, 우리 가운데 임하소서. 임하셔서 왕의 대로를 여시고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